네, 안녕하세요. 이제 이번에는 그 이마트24 창업에 대해 간략하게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는 GSCU 이제 수익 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이마트24면 이제 얼마를 벌지 한번 수익 구조랑 만약에 창업을 진짜 편의점 창업을 한다고 하시면 GS나 CU를 해야 될지 이마트24를 해야 될지 한번 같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첫째, 이제 편의점을 하시겠다고 정하셨으면 그 자리 입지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브랜드를 선택하시는 겁니다. 이제 브랜드를 선택할 때 기본적으로 이제 그 매출을 확인해야 되는데 그거는 역시 정보공개서상으로 이제 확인하는 게 가장 정확하십니다. 이제 이 자료를 보시면요. 우선은 CU는 연 6억 2천만 원으로 팔고 있고 GS25는 6억 4천, 세븐일레븐은 5억 원 정도, 이마트24는 상대적으로 낮은 지금 4억 3천만 원 연매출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1매출 기준으로는 CU가 172만 원, GS25가 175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요. 세븐이 138만 원, 이마트24가 120만 원으로 CU, GS25보다는 이마트24가 한참 이제 매출이 좀 낮은 것으로 이제 바로 눈에 띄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로는 CU GS25도 최근에는 이제 100개 매장 기준으로 한 24개가 한 24%가 24시간 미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마트24는 반대로 그보다도 이제 한참 더 많은 매장들이 24시간 미운영을 하기 때문에 확실히 24시간을 미운영한다고 하면 영업시간이 짧은 부분이 있어서 상대적으로 매출이 높게 나오기가 좀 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예, 이게 우선 이제 간략하게 이마트24 창업비를 보시면 거의 GS랑 CU랑 비슷합니다. 그냥 상품대 1,600만 원, 소모품비 가맹비에서 2,420만 원이 들어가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아래쪽에 보시면 경영주 수익 배분인데 24시간 미운영할 때는 이제 71%를 이제 주고 있습니다. 이제 과거 이마트24의 장점은 매출이 잘 나오든 안 나오든 이제 기본에 150만 원이 고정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매출이 크게 나올 예상된 점주님들이 GS를 하시다가 이제 배분율에 많이 이제 회사에 뜯기는 게 많아서 이마트24로 많이 갈아타긴 했는데 이마트24가 이 고정 150만 원 하다 보니까 본사 수익이 나지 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71% 이 배분율 형태로 바꿨고요. 이 구조로 하고 나서 오히려 이제 GS나 CU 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마트로 가는 일이 현격하게 줄었습니다. 이제 반대로 이마트 하시는 분들이 GS, CU로 이제 많이 이제 전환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마트24 1매출 120만 원 기준으로 한번 수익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마트24 손익장표는 특히 이마트24는 대부분 24시간을 많이 안 하시기 때문에 24시간 안 하는 이제 조건, 이제 배분율 이제 71% 가맹점주님이 가져가는 조건으로 해서 한번 수익표를 작성해 봤습니다. 보면 120만 원 기준으로 하면 매출액이 한 3,600 정도 월 매출 되고요. 이제 상품 마진 26%. 이 상품 마진이 또 이마트24의 단점인데 GSCU보다는 확실히 매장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제 바잉 파워가 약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상품 마진이 GSCU보다 한 3, 4% 현격하게 이제 낮은 게 또 단점이긴 합니다. 그래서 26%를 적용하면 이제 120만 원 기준으로 매출이익은 이제 850만 원 정도 되고요. 이제 임대료 평균 한 200만 원을 넣고 쭉 계산해 보면 인건비는 이제 솔직히 8시간 더 이제 작성을 해야 되는데 그 이상으로 가면 더 손익구조가 안 좋기 때문에 8시간 채용, 최저임금 10,030원 적용하고 주휴수당 없는, 대부분 편의점 매출이 안 나오시는 분들이 주휴수당을 주기 어렵기 때문에 쪼개기 근무를 많이 세웁니다. 그 기준으로 계산해 보면 이제 인건비 8시간 기준으로 월 한 243만 원 정도 나가고, 그러면 이 비용 총 합산해서 120만 원 팔 때 마이너스 90만 원 정도 되는 매장입니다. 여기서 소득세, 의료보험비도 반영을 했지만 실제로 운영하다 보면 여기서 한 2, 30만 원 더 이제 나가게 되거든요. 그럼 실제로 정보공개서상 기준으로 120만 원 판다고 하면 완전히 이제 적자 구조에 허덕이는 상태입니다. 그 옆으로 쭉 보시면 결국 이제 손익분기점이 150만 원인데 이 24시간 안 하고 150만 원 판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마트24를 창업한다고 하시면 150만 원 24시간 안 하고 150만 원 기준으로 보시면 안 되고요. 최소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200만 원 되는 매출을 찾아야지만 이제 적자를 좀 면할 수 있는 구조니까 자리를 보실 때도 머릿속에 정확하게 200만 원 파는 입지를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접근해야 됩니다. 애매하게 이 정도 150 팔고 단계적으로 좋아지겠다라고 접근하시면 실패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한번 이 부분도 정확하게 이제 200만 원의 이제 기준을 잡고 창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제 점점 우리나라도 이제 편의점이 일본화되고 있기 때문에 물건이 정말 신상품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입지가 좋은 자리라고 하더라도 작은 매장들은 매출이 올라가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웬만하면 임대료 문제가 있겠지만 그 부분도 잘 고려를 하셔가지고 최대한 매장 평수를 크게 해야지만 장기적으로 계속 이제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제 지인이 최근에 이제 편의점 이마트24 창업을 하려고 하는데 그 이유가 하나가 노브랜드가 들어오면 이제 얼마나 좋지 않겠냐라고 해서 이제 문의를 줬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분명히 노브랜드를 입점시키면 주택가 상권에 고객을 유입하는 데는 분명히 효과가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그 단점이 좀 있는 게 노브랜드 상품은 기본적으로 마진이 엄청 낮습니다. 마진율이 한 30% 내외 더 낮을 수도 있기 때문에 손님들이 노브랜드를 찾은 분들이 뭐 그거를 이제 별도로 구매하면 좋겠지만 기존에 왔던 고객들도 상품군이 겹치다 보면 당연히 이제 예를 들어 뭐 짱구라는 과자가 있을 때 일반 상품이 2,000원, 노브랜드는 1,500원 했을 때 뭐를 사겠어요? 그 노브랜드 물건을 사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폭발적으로 내방객이 늘지 않는 이상은 오히려 노브랜드가 들어갔을 때 경쟁력이 된다기보다 오히려 이제 매출 마진 구조를 이제 꺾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너무 노브랜드가 들어온다고 이제 혹하지 마시고 그 부분도 잘 한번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편의점을 하시겠다고 결정하셨으면 저 개인적으로는 이마트24보다는 GS나 CU를 이제 권해드립니다. 그 이유는 이제 아까 앞서 설명드린 대로 상품 마진 자체가 이마트24보다는 GS, CU가 3, 4% 높기 때문에 그 부분이 예를 들어 월 3천만 원 기준이라고 했을 때 3%면 월 90에서 이제 100만 원 정도가 차이 나는 이제 구조입니다. 이제 수익적인 면에서도 확실히 두 브랜드가 이마트24보다는 앞서고요. 두 번째로는 고객들이 신상품을 인식하기에는 이마트24보다는 GS, CU가 예를 들어 편스토랑도 있고 흑백요리사 상품도 있고 이 부분이 더 공격적으로 하기 때문에 가까운 거리에 만약에 있다고 하면 분명히 이제 이런 이유 때문에도 이제 이마트보다는 GS나 CU로 이제 내방하는 확률이 이제 높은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종적으로 정말 이제 편의점 한다고 하셨으면 이 두 개 브랜드를 선택하시는 게 맞고요. 개인적으로는 점점 이제 편의점도 너무 포하기 때문에 아까 손익표 보셨겠지만 수익을 낼 수 있는 쉬운 구조가 아닙니다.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하신다고 하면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오피스텔이나 이제 아파트나 이런 이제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더라도 이제 확실한 자리에 창업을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